시편 40편은 절망 속에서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분의 뜻을 행하는 삶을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확신을 줍니다. 또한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 방향을 제시해 주기에 오늘날 방황하거나 낙심한 당신에게 꼭 필요한 소망과 행동의 지침이 담긴 말씀입니다. 시편 40편은 다윗의 감사와 새로운 결단, 그리고 다시 찾아온 위기 속에서의 간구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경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인내하며 기다렸고 하나님은 수렁 같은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새로운 삶의 기초를 세워주셨습니다. 그 결과 그의 입에는 새 노래 찬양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복, 교만이나 거짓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제사보다 순종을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형식적인 예물보다 순종하는 마음을 기뻐하신다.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는 삶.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숨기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환난 중의 간구, 문제와 죄악이 자신을 둘러싸지만 그는 하나님께 속히 도와달라고 부르십니다. 겸손한 고백과 믿음. 나는 비록 가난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생각해 주시는 분입니다. 삶에 적용하는 세 가지 메시지. 첫째, 인내하며 응답을 기다리십시오. 둘째, 순종이 예배의 핵심입니다. 셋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속히 도우심을 간구하십시오. 말씀, 묵상 포인트. 나는 지금 어떤 웅덩이나 수렁에 빠져 있다고 느끼는가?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건져주셨는가? 구원의 경험 감사. 나는 형식적인 예배에 머물고 있지 않은가? 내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순종을 기쁨으로 여기고 있는가? 삶의 예배 점검. 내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시며 나의 도움이 되신다는 사실을 온전히 신뢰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 신뢰. 마무리 기도.
사랑의 하나님, 제가 웅덩이와 수렁에 있을 때 저를 건져주시고 새 노래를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제 삶이 주님 뜻을 행하는 순종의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다시 찾아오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은 저를 생각하시며 속히 도우시는 분임을 믿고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은 시편 41편을 묵상합니다.